퇴사하면 월급만큼의 현금 흐름이 필요한데 어떤 게 있을까 고민했는데요. 알아본 끝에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게 됐고, 엔브이디와이와 코니에서 배당금의 팔십육 점 오 퍼센트 높은 배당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엔브이디와이와 코니가 초고배당주거든요.
네.
초고배당주를 포트폴리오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넣어서 팔십육 점 오 퍼센트의 배당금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했습니다. 엔브이디와이 같은 경우는 현재 배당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좀, 예, 되게 높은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일억을 투자하시면 이 년 후에 되면 원금을 회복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워리 박남숙입니다. 보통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육에서 칠 퍼센트의 배당만 받아도 꽤 괜찮은 투자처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오늘은 초고배당주라고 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배당을 하는 이티에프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분이 있어서 모셔봤습니다. 최영민 작가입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투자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그룹에서 이십 년을 근무했고요. 지난달로 퇴사한 최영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회사 재직하면서 퇴사 삼 개월 전에 책을 냈는데요. 제목은 나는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로 사십 대에 은퇴한다라는 책입니다. 책을 출간하고 운 좋게 베스트셀러에 올랐고요. 그리고 뭐 저는 사실 뭐 투자 전문가는 아닙니다. 단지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 우리나라에 도입된 초기 시절에 먼저 투자를 하고 그리고 경험을 한 그냥 평범한 여러분과 같은 뭐 직장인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대기업에 다니셨고 퇴직하신 지 정말 얼마 안 되셨어요.
네네.
지금 방송일자로 보면 한 십오 일 정도밖에 안 되신 상황인데, 네네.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따끈따끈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파이어를 이루신 이런 스토리가 좀 궁금해져요.
사실 뭐 그 진행자님도 그렇고 여러분께서도 그렇지만 일요일 밤이 되면 공포가 엄습합니다. 월요일 날 다음날 아침에 회사에 가야 된다는 그런 두려움과 월요병.
맞아요.
그리고 월요일 아침이면 뭐 월요일뿐만 아니라 매일 출근하고 나면 좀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 아이스 커피가 아니면은 그 하루를 견디기 어렵거든요. 직장인의 삶이 되게 힘듭니다. 아시다시피. 그래도 저는 뭐 이제 가족이 있기 때문에, 부양할 가족, 뭐 딸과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참고 꾹꾹 이렇게 다녔지만요. 아, 나는 이제 입사하고 나서 임원이 돼야겠다. 그런 열정과 뭐 열심히 해보겠다. 그런 거는 이제 다 사라지고 그냥 하루하루 어떻게 보면 좀 영혼 없이 그 좀비처럼 이렇게 회사 생활 하다 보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네. 네.
그래서 한 사 년 전부터 퇴사 준비를 시작하기 시작했고, 블로그를 이제 개설을 하고, 블로그에 들어가 보시면은 되게 이제 주식이나 뭐 부동산 고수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블로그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강의도 많이 쫓아다니고, 뭐 부동산 주식, 그리고 뭐 유튜브도 시청하고, 무엇보다도 이제 책도 많이 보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왔고요. 첫 투자로 이제 오 년 전에 전세 끼고 잠실 아파트를 샀는데, 뭐 운 좋게 지금 이제 십억이 올랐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아파트, 뭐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매도하지 않으면 뭐 월세를 주지 않고 뭐 이러면 뭐 제 수중에 들어오는 돈은 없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퇴사하면 월급만큼의 현금 흐름이 필요한데 어떤 게 있을까 고민했는데요. 우선 뭐 아, 오피스텔, 뭐 다가구 주택, 아파트 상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또 투자 초기 금액이 좀 많이 크고요.
네.
그리고 연 수익률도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서 아, 그 정도는 좀 부족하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주변을 보면은 뭐 월세를 주고 임차를 주고 계시는 분들 보면 임차인 스트레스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투자 자산을 알아본 끝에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게 됐고, 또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는 뭐 사람 스트레스도 없고 매월 따박따박 배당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월 현금 흐름을 키울 수 있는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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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제 퇴사를 하기 전에 많은 것들 좀 알아보고 또 공부도 하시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왜 그렇게 해서 나온 이 바로 이 노하우인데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는데 배당주, 특히 국내 배당주가 아니라 특별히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네, 네. 사실 지금 한국 배당주 중에서는 연배당률 십 퍼센트 넘는 게 사실 많지 않고요.
네.
그리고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연배당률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많습니다. 초고 배당주. 그런데 연배당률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 주식이나 이티에프는 한국 주식이나 이티에프 중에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당장 퇴사하고 나면 큰 현금 흐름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초고 배당주를 선택했고, 그거는 이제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만 있었기 때문에 미국 이티에프를 선택했고요.
네.
그리고 뭐 거시적인 측면에서는 또 그 미국 기업 같은 경우는 그 배당이 제일 큰 목표로, 주주에게 배당하는 걸 제일 큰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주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데 비해서 뭐 한국 기업 같은 경우는 배당에도 좀 인색하고 또 외부 요인에 많이 취약합니다. 예, 그리고 뭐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좀 주가 조작 사례도 좀 많이 빈번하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 삼십 년간 사례를 보면 나스닥 백 지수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퍼센트 상승했고요.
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반면에 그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백칠십 퍼센트 상승에 불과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 뭐 국내 주식 이티에프는 하고 있지 않고요.
네.
미국 이티에프에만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월급만큼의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찾아보게 된 예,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
아, 맞습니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네네.
어, 칠천만 원으로 월 이백만 원의 배당을 받는 것, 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 초고배당의 비밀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가 좀 궁금해요.
사실 연배당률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려면 커버드콜 전략이라는 그 전략이 들어간 이티에프이거든요.
네.
작년, 재작년에 한국 자산운용사에서도 많이 그대로 이제 들여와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네.
커버드콜 이티에프인데 쉽게 말하면 뭐 기초자산을 매수함과 동시에 콜옵션을 매도하면서 투자자에게 높은 프리미엄을 줌으로 인해서 높은 배당금을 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즘 뭐 한국에서도 많이 인기가 있고, 그 특히 엔브이디와이 뭐 그 코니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콜 옵션과 풋 옵션 거래를 통해서 연배당률 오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배당률을 투자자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구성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는 다섯 가지 종목인데요.
네.
엔브이디와이, 제이피큐, 큐아이엘디, 제이피아이, 코니인데요.
네. 네.
그 중에서 엔브이디와이와 코니에서 배당금의 팔십육 점 오 퍼센트 높은 배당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브이디와이와 코니가 초고배당주거든요.
네.
초고배당주를 포트폴리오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넣어서 팔십육 점 오 퍼센트의 배당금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했습니다. 총 한 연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배당률입니다. 좀 높은 배당률인데요. 제가 뭐 퇴사하고 나면 이제 말씀드렸듯이 큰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배당률을 했는데, 이제 차차 그래도 저도 뭐 경제적으로 조금 이제 안정이 되면 배당률을 뭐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점차 좀 낮춰갈 좀 계획을 좀 세우고 있습니다.
네. 아, 보통 포트폴리오 공개는 잘 안 하시는데 이렇게 딱 시원하게 공개를 해주셨어요.
네네. 네네.
다섯 개 이티에프.
네네.
근데 비중을 보니까요.
네네.
엔비디와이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이게 어떤 이티에프인지도 좀 궁금하고 특히나 엔비디아의 투자 비중이 가장 높은 이유가 좀 궁금해져요.
우선 뭐 아까 엔브이디와이 코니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그 한국에서는 종목 코드를 이제 숫자로 뭐 삼성전자도 뭐 공공 뭐 이런 식, 뭐 오구삼공 뭐 이런 식으로 지칭을 하는데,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알파벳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엔브이디와이 같은 경우는 정확한 종목명이 일드맥스 엔브이디에이 옵션 인컴 스트래러지 이티에프거든요.
네.
그래서 뭐 초배당주를 주로 운용하는 일드맥스사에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엔브이디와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엔비디아 그 개별 종목에 직접 투자를 하지 않지만 엔비디아의 콜 옵션과 풋 옵션을 거래함으로써 높은 프리미엄을 받아서 투자자에게 높은 배당금을 지급해주는 그런 커버드 콜이고요.
네.
현재 배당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좀, 예, 되게 높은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일억을 투자하시면 이 년 후에 되면 원금을 회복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년이 지나면 원금 회복과 동시에 이제 추가적으로 또 높은 수익 배당률을 받는 거고요.
오.
그런데 이제 제가 뭐 엔비디아를 또 비중을 많이 둔 거는 테슬라를 추종하는 또 테슬리라고 covered call이 있습니다.
네.
이티에프. 근데 기초자산이 테슬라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좀 씨이오 리스크도 있고 변동폭이 되게 큽니다.
네.
그래서 이 테슬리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기초자산이 좀 안정적인 엔비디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엔브이디와이 이티에프를 비중을 좀 많이 뒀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브이디와이가 초고배당 이티에프 중에서는 네. 그나마 안정적이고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보고 그래서 엔브이디아이 위주로 좀 포트폴리오를 짰습니다.
좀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이 일드맥스에서 초고배당주가 국내에서도 좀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네. 네네. 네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이 커버드콜 전략을 쓰다 보니까 원금 손실에 대한 단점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네.
그럼 리스크 관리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예. 커버드 콜 초고배당주에 투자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뭐 원금 깎아먹지 않냐, 원금 손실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네. 네.
들어오는 배당금은 투자금액 곱하기 배당률이거든요.
네.
그래서 배당률이 높은 초고배당주에 투자하면 리스크가 있지만 배당률이 높은 대신에 투자하는 배당 금액을 낮추면은 결과적으로 리스크는 좀 낮아집니다. 그래서 자산이 있으시면 본인의 포트폴리오에서 뭐 아파트나 뭐 이런 부동산 같이 안정적인 투자 금액을 좀 높여서 비중을 좀 크게 가져가고요.
네. 네.
배당률이 높은 초고배당주 같은 경우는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을 좀 작게 가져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리스크를 좀 낮추면 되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낮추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한테 뭐 특별한 초고배당주 투자하는데 리스크 관리는 없습니다. 저의 뭐 투자 목적은 뭐 시세 차익이 아니라 뭐 테슬라처럼 몇 달 후에 뭐 주가가 되게 크게 오르고 뭐 이런 것보다는 전 시세 차익보다는 따박따박 받는 월 배당금이거든요. 높은 배당금.
네. 예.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저는 상관을 안 하고 있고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거나 뭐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rebalancing 같은 경우는 거치식으로 처음에 투자한 그 포트폴리오에서 크게 뭐 변화를 가지고 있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뭐 최근에 하락폭이 좀 큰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좀 비중을 조금 줄이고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이티에프를 좀 비중을 약간 높였는데요. 그거는 예를 들어 뭐 이제 코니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가 이제 코인 베이스라는 그 가상화폐 거래소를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네네.
아무래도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폭이 높기 때문에 좀 비중을 이제 좀 최근에 줄였고 대신에 계속 뭐 이제 좀 상승하고 있는 엔비디아 기초로 자산으로 하는 엔브이디와이의 비중을 조금 높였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포트폴리오 좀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이제 개별 종목보다는 확실히 이 월배당 이티에프가 좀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주다 보니까 특별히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제 생각에는 근데 뭐 목표에 따라 다른데 저처럼 매월 그냥 따박따박 월배당을 받는 걸 좀 우선적으로 하시면 그렇게 하는 게 좋고요.
음, 네.
시세 차익을 단기간에 얻고 싶다 이러면은 뭐 개별 종목 테슬라나 뭐 브로드컴이나 이런 종목이겠지만 아무래도 단기간에 변동폭이 높으니까 그 리스크가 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좀 전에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작가님만의 월배당 이티에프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네. 저는 주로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는 그 미국 사이트, 좀 유명한 사이트인데요.
네. 네.
디비덴드 닷컴 하고 시킹알파 닷컴이라고 해서 서학개미들 사이에서도 많이 알려진 사이트인데요.
음. 네.
네. 되게 훌륭한 사이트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디비덴드 닷컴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 일 위부터 뭐 삼백 위까지 시가총액별로 이렇게 쫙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가 배당률로 해서 뭐 높은 거는 뭐 백 퍼센트 이상에서 낮은 거는 뭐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렇게까지 이렇게 일 위부터 삼백 위까지 또 순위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보시면은 또 그 해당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알 수 있고요. 미국 사이트가 좀 불편하시다, 좀 찾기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도 뭐 한국 사이트에도 많이 잘 돼 있습니다.
네.
뭐 네이버 증권 또는 뭐 토스 증권 이런 증권사 사이트에 가서도 자세한 정보는 이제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요즘 뭐 미국 주식이나 이티에프에 많이들 투자하시기 때문에 증권사들도 많이 자세한 유용한 정보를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좀 전에도 거치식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네네.
적립식 투자보다는 거치식 투자를 좀 선호한다고 해주셨는데 이 거치식 투자를 선호하는 이유가 뭘까요?
많은 재테크 관련 책에서도 요즘은 거시식 투자가 수익률이 적립식 투자보다 더 우수하다 이렇게 좀 많이 발표하고 있습니다. 예, 증명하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인 특성상 빨리빨리 문화가 되게 심합니다. 뭐 저도 몇 달 전에 이제 해외 갔다 왔는데 비행기가 착륙하면 멈추기도 전에 한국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일어나서 캐빈에서 짐을 꺼내잖아요.
네.
제일 먼저 꺼낸 사람들이 다 한국 사람이더라고요.
아, 네.
그러면 그 외국 사람들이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놀라가지고. 예, 저렇게 성격이 급한가 이런 것처럼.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뭐 성격이 좀 급한 편이고요.
네.
이렇게 성격이 급한 한국인한테 뭐 십 년 동안 아끼고 모아서 장기적으로 적립해서 투자를 해라. 그 봉이 효과를 노려라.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현실에. 뭐 희망 고문인 것 같아요.
네.
주변에 이제 보시면 적립식으로 십 년 동안 꾸준히 참고 해서 돈 벌었다는 분은 많지 않잖아요. 예, 뭐, 예, 있으면 뭐 뉴스상에서 뭐 삼성전자를 뭐 이십 년 전부터 투자해서 뭐 벌었다 이런 분은 한 명 뭐 볼까 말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적은데, 주변에 이렇게 돈 많이 버신 분들 보면 거치식으로 목돈을 한꺼번에 뭐 코인이나 뭐 주식에다가 이렇게 투입해가지고 단기간에 돈 버신 분이거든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거치식으로 하는 게 제 생각엔 더 수익률도 높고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거치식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뭐 목돈을 넣는데 갑작스럽게 뭐 외부 환경이 안 좋아져서 뭐 세계 경제가 안 좋아져서 수익률이 갑자기 급락하면은 큰 손실을 좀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뭐 단점일 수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그냥 월 배당이 목적이라고 하면 단기간 등락폭에 신경 쓰지 않고 월 배당금을만 따박따박 받으면 되니까 그것도 그렇게 큰 뭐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네, 알겠습니다. 이티에프가 투자자들한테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주목할 만한 이티에프, 그리고 특히나 작가님께서 눈여겨보고 계시는 이티에프가 궁금해집니다.
네. 네. 예, 저도 뭐 아주 많이 하지 않았지만 이, 삼 년 전에 이티에프가 우리나라에 좀 이제 들어오고 알려지기 시작할, 시작할 때부터 쭉 지켜봐 왔고, 투자한 결과 경험상으로는 혹시 뭐 여러분에게 이제 뭐 추천을 한다고 하면 단기간에 월 현금 흐름을 많이 받고 싶다 이러면은 엔비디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covered call인 엔브이디와이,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covered call인 제이피큐가 제가 우수한 것 같고요.
네. 네.
그 반면에 뭐 장기적인 계획으로 투자로 뭐 자녀분들이나 미성년자 자녀분 아니면 어, 나는 십 년 이상 투자할 자신이 있다 그렇게 하시면은 큐큐큐가 사실 정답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 예, 큐큐큐가 지금까지 되게 높은 수익률로 아까 뭐 나스닥 백 지수를 같이 또 추종을 하는데 백 지수는 사천오백 퍼센트 삼십 년간 거기 상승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큐큐큐가 제일 우수한 뭐 퍼포먼스를 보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큐큐큐가 좋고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좀 아무래도 좀 이슈고 네. 또 장기적으로 보면은 대중화되고 이제 좀 기존 트렌드에 이제 흐름에 이제 동참할 것 같으니까 또 비트코인에 투자하기는 좀 사실 좀 겁나고 변동성이 크니까 그리고 또 안 하기에는 포모 현상, 나만 또 괜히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네. 예. 맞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어 그럼 월배당도 받으면서 시세 차익도 좀 벌 수 있다 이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기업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또 covered call이 있습니다.
아.
일드맥스사에서 나온 건데 아까 엔브이디와이처럼 일드맥스사에서 나온 건데 엠에스티와이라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어. 네.
엠에스티와이는 지금 연배당률이 지금 시가배당률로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되게 높은데 이거를 투자 뭐 소량으로 예, 일단 투자를 하면 높은 월 배당금과 그 시세 차익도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적은 비중을 좀 놔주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높은 배당률을 구성하는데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이티에프는 확실히 좀 장기적으로 이 변동성이 흔들리지 마-, 않아야 하는 좀 뚝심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됐잖아요.
네네. 네네.
앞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퇴사도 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 해서 개인적인 이런 계획이나 이런 이야기도 좀 듣고 싶습니다.
네네. 아, 계획이요. 근데 퇴사 전에는 제가 뭐 월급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그래서 뭐 한 칠천만 원만 사실 투자했습니다.
네.
뭐 연배당은 뭐 좀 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높게 해서 칠천만 투자해서 뭐 제 책에도 썼지만은 이백만 원 현금 흐름을 가져왔는데, 이제 뭐 저번 달에 퇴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월급은 끊겼습니다.
네.
<laughs> 이제 끊깁니다, 이번 달에.
네.
예. 그래서 뭐 이백만 원 당연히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로 팔천만 원 이상을 투입해서 월 현금 흐름을 사백만 원 이상으로 가져갈 계획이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부족하다 보면 좀 더 투입할 수도 있고, 그렇게 단기적인 목적은 그렇고, 그리고 또 사실 저도 여기까지 오는 거는 성공한 분들의 뭐 재테크 책이나 뭐 강연, 그리고 이런 훌륭한 뭐 돈워리의 이제 유튜브 채널 이런 거 통해서 저도 공부하고 이렇게 배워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미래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뭐 책도 또 집필을 좀 계속하고 뭐 강의도 좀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돈을 더 많이 좀 벌어서 장학재단도 좀 설립하고 뭐 도서관도 좀 설립하고요. 그래서 뭐 기부도 많이 하고 싶고 뭐 사회에 좀 공헌을 많이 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멋지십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월배당 이티에프 이제 이 방송 보고 좀 어, 그럼 투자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그분들에게 이렇게 조언 부탁드릴게요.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뭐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를 해본 적도 없고 미국 주식을 해본 적도 없고 이티에프도 해본 적 없고 이런 분들이 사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 투자해도 되나?
네.
좀 의구심도 많고 뭐 두려움이 있으시겠죠. 근데 무엇이든 처음이 제일 어렵잖아요. 뭐, 뭐 면접이든 뭐 취업하는 거나 뭐 데이트를 하든 뭐 모든 것이 다 처음에는 항상 어려운데 시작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는 그냥 한 주, 두 주라도 몇 주라도 얼마 안 되니까 한 주, 두 주라도 일단 사보시고 내 증권 계좌에 그 배당금 실제로 들어왔냐, 꽂히냐, 뭐 카톡으로 알람이 들어왔냐, 배당금이 입금됐다. 그럼 실제 보면은 어 이거 되는구나 이렇게 저도 처음에 그렇게 했거든요.
네. 음. 네.
실제 몇 주만 좀 소량으로 해서 경험해 보시고 그래서 어 진짜 되구나 그러면 이제 점차 확신이 들 거고 그러면은 그 매수 수량을 점차 늘려 가실 겁니다.
네.
매수 수량을 점차 늘려 가시면서 투자를 좀 계속 경험을 쌓으시고 그와 동시에 공부를 하시면 좋은 투자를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그리고 경험하시다 보면 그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가 뭐 다른 뭐 아파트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뭐 다가구 주택 같은 그런 부동산 뭐 상가 투자보다 뭐 훨씬 좀 탁월한 선택이고 임차인 스트레스나 사람 스트레스도 없고 그리고 매월 현금이 따박따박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래서 뭐 좋은 그 투자 자산이라는 걸 좀 깨닫게 되실 것 같아요.
네, 현실적인 전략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예, 무엇보다도 실행을 하는 것이 우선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실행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배당주 투자 가운데 초고배당 이티에프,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무조건 일단은 실행을 해보자. 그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하게 또 기억에 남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최영민 작가와 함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아, 감사합니다.